입주 청소 장비 세트입니다. 뭐 걸레부터 세제, 요거는 투모다 청소기, 뭐 바구니나 뭐 매직, 용기 등 들어있고요. 이게 뿌레랑 뿌레 가방, 이쪽이 짤순이 가방, 이게 의자 가방, 의자 들어있고 기타 들어있고, 요게 스팀 가방, 지금 업성 청소기, 뭐 피톤치드, 요게 이제 밀대 가방, 밀대 가방에 모든 대부분이 들어있죠. 열어볼까요? 이렇게 밀대랑 이런 것들이 들어있네요. 입주 청소 장비 이렇게 원 세팅이 되네요. 금액은 약 한 보통 100에서 200만원 사이가 나옵니다. 네, 남대리세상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